오늘 이 아침 우리가 또 민수기 삼십일 장을 이제 보게 됩니다. 아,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마지막 남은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 뭐냐 하면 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일이 바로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미디안에게 왜 원수를 갚아야 되냐? 바로 앞에 있는 사건, 발람의 저주가 이제 통하지 않으니까 발람이 결국은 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준 꾀가 그들을 유혹해서 범죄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시몬 지파 사람들 대표적인 그 시므리의 죽음처럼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염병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어떤 이 징벌을 이제 시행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이 그 징벌을 이제 집행하는 그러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게 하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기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으라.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이제 각 지파에서 이제 천 명씩, 그래서 열두 지파에서 만 이천 명을 선택을 합니다. 이제 여기 보면, 어, 오 절에 보면 각 천 명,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이스라엘 계수를 할 때 육십만 명이었는데 백만 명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그만큼 그 숫자가 완벽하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인데, 하여튼 각 지파에서 천 명씩, 그래서 만 이천 명이 나가서 미디안 족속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있어서 또 싸우는 방법은 육 절에 보면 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제사장에게 성소의 기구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었다. 결국 제사장이 앞서는, 그리고 제사장이 지휘하는 전쟁이다 하는 것. 결국 이것은 그냥 단순히 땅을 치고 정복하고 뭐 사람 죽이는 그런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싸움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앞장을 서고, 그리고 그 대표자들이 나가서 이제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미디안 사람들과의 그 싸움에 있어서 어떻게 싸웠더라 하는 싸움의 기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이기게 하신 전쟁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뭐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싸웠더라 하는 그런 전쟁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그들이 죽였던 팔 절에서 보면 미디안의 다섯 왕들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고, 그 중에 특별히 이제 다섯 왕과 함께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발람이 바로 또 이렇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삼십일 장의 긴 내용은 뭐냐 하면, 그렇게 전쟁을 하고 돌아와서 탈취물을 많이 가지고 오는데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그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탈취하고 노략한 것들을 이제 다 빼앗아 가지고 오는데, 대부분의 전쟁에 있어서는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많은 뭐 물건은 두말할 것도 없고 사람도 포로로 잡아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히 여기에서 이스라엘이 나가서 그 미디안의 남자들은 다 죽였는데 부녀들은 또, 또 그냥 사로잡아서 종으로 삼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때에 십삼 절에서 보면 모세와 엘르아살이 이제 회중 밖으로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을 하다가, 그리고 그들이 이제 사로잡아오고 끌고 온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주 진노를 합니다. 아주 노했다 그랬는데, 그래서 모세가 하는 얘기가 십육 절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결국 미디안, 예, 미디안 여자들은 왜 여자들을 데리고 왔느냐? 미디안 여자들은 이스라엘을 유혹한 발람의 꾀를 따라서, 발람이 준 꾀를 따라서 이스라엘 유혹하는데 앞장선 그러한 쓰임받는 사람들은 바로 미디안의 여자들인데, 이 여자들을 왜 끌고 왔느냐? 그러면서 노하고, 그러면서 그들을 다 이제 처리 죽이는데, 어, 이 남자를 알았던 여자들은 다 죽이고 이제 어린 남자를 알지 못한 아주 어린 여자들, 소녀들만 살려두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이 진영 밖에서 이제 할 일은 뭐냐 하면 그 노략한 물건들을 깨끗하게 하는 것. 포로도, 포로 중에서도 남자를 알지 못했던 아주 그, 그 미디안의 어떤 씨가 없는 그러한 여자들, 어린 소녀들만 살려두고, 그 어린 소녀들만 해도 삼만 이천이나 되는데 하여튼 엄청난 숫자를 많은 사람을 죽이고 많은 포로를 잡아왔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기고 돌아왔는데, 이제 돌아와서 전리품을 이제 제일 첫 번째 하는 것이 바로 정결하게 하는 일. 그래서 미디안의 어떤 사상, 미디안의 씨가 결코 들어올 수 없도록 그렇게 그 남자들, 그리고 남자와 함께 관계를 했던 여자들은 다 죽이게 되고, 그리고 그 여자 어린아이들만 살려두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져왔던 물건들, 물건들 중에서 불을 지날 수 있는 것, 금은, 동철, 주석 이런 것, 불을 지날 수 있는 것은 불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또 물로 다시 씻고, 다른 그 외에 불에 들어가면 타버리는 것은 물로 씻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진영 밖에서 셋째 날 또 일곱째 날에는 목욕도 하고 정결하게 해서 그 모든 것들을 진영 안으로 가지고 오게 합니다. 그래서 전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쟁 이후에 가지고 왔던 전리품을 어떻게 이제 하느냐, 처리하는 방식이 중요한데, 첫째는 정결함. 그래서 더러움과 부정함을 다 씻어버리는 것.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첫째는 정결하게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전리품들을 이제 노력해온 사람은 만 이천 명의 군사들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 대충만 나누어도 육십만 명 중에서 오십팔만 팔천 명, 그저 아직도 오십구만 명 정도의 사람들은 전쟁에 나가지도 않고 가만히 회중으로서 지금 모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은 이 노략물 전체를 절반으로 나누어서 절반은 나가, 싸움에 나간 군인들이 차지를 하고 또 절반은 나머지 회중들이 그 절반을 가지고 또 나누게 합니다. 하여튼 이 전쟁에서 직접 나간 사람이나 나가지 않은 사람이나 다 함께 전리품을 나누게 합니다. 물론 그 양에 있어서 퍼센트 분량은 차이가 있지요. 그래서 만 이천 명이 절반을 차지하는데 또 그 만 이천 명이 가진 그 절반 중에서 오백분지 일은 또 계산을 해서 이것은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회중이 그 절반을 가지고 또 나누게 되는데 회중이 받은 몫 중에서는 오십분의 일을 또 구분을 해서 이것은 레위 사람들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전리품에 하나라도 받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풍성하게 받습니다. 그 숫자들이 쭉 기록되고 있는데 결국은 이 나눔, 나눔을 통해서 전쟁의 승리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 기쁨과 즐거움, 이것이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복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정결함, 그리고 나눔, 이것이 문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 나눈 다음에 이제 사십팔 절부터 보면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 백부장들이 이제 또 모세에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회막, 회막까지 나와서 이제 이 모세에게 고백을 하면서 우리의 군인을 계수를 해보니까 한 사람도 안 죽었습니다. 한 사람도 죽지 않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들은 또 그들이 받았던 그 금폐물, 또 발목고리, 손목고리 뭐 이런 이 금은 보석 중에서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헌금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회막에 헌금을 드리는 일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자발적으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일들이죠. 이러한 것들을 드려서 이것이 이제 성막에서 또 쓰임 받는 그러한 물질이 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민수기 삼십일 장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원수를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갚으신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고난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만 있으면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때가 있다는 사실, 우리가 첫째는 그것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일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쓰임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쓰임을 받는 과정 속에서 그냥 순종하며 나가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뭘 원하느냐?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뭐 탈취하고 노략을 해오더라도 거룩함, 정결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이 거룩한 말, 거룩한 생각, 거룩한 행동, 이 거룩함을 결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활이고, 또 우리가 뭔가를 이루었을 때는 형제들과 함께 나눌 줄 아는 것, 기쁨을 같이 할 수 있는 것, 이것도 우리에게는 큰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바로 감사함으로 헌신하는 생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정결하게 하고 나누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 삶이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 정복하는 전쟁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 지금 미디안 족속들을 이기는 이 싸움을 하나님이 싸우게 하셨고, 하나님의 그 공의를 집행하게 하셨고, 그 모든 전리품들을 풍성하게 나누게 하셨는데, 바로 이러한 싸움들은 결국 앞으로 있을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하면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이 시대에 영적 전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뭐 칼 들고 지금 사람 죽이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원수 마귀와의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인데, 예, 우리의 대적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원수를 갚으실 것이고 그 일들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십니다. 그래서 담대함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받은 은혜를 우리가 결코 우리 혼자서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않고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형제와 기쁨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의 영적인 전쟁 속에서 승리하는 생활, 그리고 승리를 잘 즐기고 나누는 생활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참으로 미디안의 유혹으로 범죄하고 또 그들이 많은 사람이 죽는 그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들의 원수를 갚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미디안을 치게 하시고 그 전쟁에서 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와서 함께 그것을 기쁨으로 나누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 영적 전쟁을 치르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대적이 악한 사탄이고 더러운 영이고, 이러한 것들을 향해서 우리가 참으로 주님께서 주신 그 명령을 따라서 주님 주신 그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고 감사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백성대로 살기만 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두려움을 가지지 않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이기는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이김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결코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형제와의 나눔, 형제와의 기쁨을 함께하는 그러한 일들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하며 헌신하는 생활에도 열심을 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에 성도들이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또 우리 자녀들 학교에서 무엇을 하든 어느 곳에서 있든지 우리의 심령을 틈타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탄의 모든 세력에 대해서 능히 승리하는 생활을 살게 하시고, 승리의 기쁨을 온 성도들이 같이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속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늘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